분노를 들어라! 윤석열을 신속하게 파면하라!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던 이 해방이야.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모래처럼 민중이야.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모래처럼 민중이야. 모래처럼 민중이야.
천천히 좌회전하겠습니다. 천천히 이동해 주십시오. 국회 앞에서, 남태령과 한남동에서, 그리고 이곳 광화문에서, 전국 각지에서 시민들은 입을 모아 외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파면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탄핵의 마지막 페이지 우리가 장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칠 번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어, 재현님.
네, 우리 행진 열심히 하고 서울 도심에 있는 시민분들 만나고 왔습니다.
끝이 없네, 끝이 없어. 또 온다, 또 온다.
우리가 이긴다!
수 있게.
우리 오른편에 정당이 있습니다. 여러 단체와 여러 정당에서 함께 농성을 꾸려가고 계신데
야, 오늘도 어마어마하게 인파가 몰려왔습니다.
계속 앞쪽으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뒷대호들도 들어와서 마무리 집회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앞쪽으로 계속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붙어주십시오. 네, 앞쪽으로 계속 붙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면하라!
맞습니다.
소원이 소리 높여 외쳐봅시다. 소원!
언제나 믿어도
구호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윤석열
D J, put it back on. 그래요 난 너를 사랑해. 언제나 믿어. 꿈도 열정도 다 주고 싶어. 그대 소원을 이뤄주고 싶은 행운의 여신 소원을
다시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사랑해. 넌 나의 기쁨이야. 널 사랑해. 난 너의 행운의 주인이 되고
자, 한 번 더! 윤석열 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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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들 기다리는 거 싫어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질풍 같은 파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질풍 같은 사회 대개혁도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법원의 구속 취소, 검찰의 항고 포기, 우리 경찰도 믿지 못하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우리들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계속 불러보겠습니다. 가자! 한 번 더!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마지막! 네, 우리 해입니다.
세상에 우리는 살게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내란 세력들의 대환장 파티에 맞서서 우리도 힘껏 싸워봅시다. 가자! 윤석열 퇴진! 퇴진 퇴진
퇴진해! 윤석열을 퇴진해! 퇴진 퇴진 퇴진해! 윤석열을 퇴진해!
퇴진 퇴진 퇴진해!
윤석열은 퇴진해!
퇴진
퇴진 퇴진해! 윤석열은 퇴진해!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